안녕하세요. 투자 부자의 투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airdrop은 Beedex 코인입니다. 이틀 안에 airdrop이 된다고 하네요. 그럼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타트를 클릭해줍니다. Airdrop은 오백 개의 Beedex 코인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이틀 안에 코인이 들어온다고 적어져 있네요. Raffle은 사월 십오일까지 라고 나와 있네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래 동그라미 클릭해 주시고요. 아래 세 개의 주문을 완료해야 됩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잘 따라오세요. 텔레그램 방을 들어가기 해주시고요. 위에 뒤로 가기를 눌러줍니다. 두 번째 채널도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기 눌러주시고요. 다음은 팔로우하고 친구 다섯 명 추천하라고 나와 있네요. 링크를 클릭해줍니다. 팔로워 해주시고요. 좋아요랑 리트윗을 눌러주시는데 그 아래 보시면 트윗 인용하기가 있습니다. Good project 입력하시고 친구 다섯 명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텔레그램 넘어가서 다음 진행을 해줍니다. 하시면 이메일, 트위터 프로필 그리고 텔레그램 아이디를 쓰라고 나와 있네요. 차근차근 쓰시고요. 텔레그램은 골뱅이로 된 사용자명을 쓰면 됩니다. 상세 설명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스마트체인 지갑 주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메타마스크 지갑을 했고요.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금이 여러분 성투하세요.